아랍 톡!
아, 톡!
반갑습니다. 아랍어를 배우면 뭐 어디에 도움이 되는가? 어떤 점의 강점이 되는가?
음, 음,
뭐가 유리한가? 이번 주제는 좀 어려워할 만한 주제라고 생각을 했는데, 형도 강의를 많이 나가보셨고 저도 강의를 많이 나가봐요.
음.
아랍어 시작하는 친구들을 많이 만나셨을 것 같은데 얘기해줬던 거나 혹은 왜 시작하시는지 들어봤던 얘기들 하면
일단 특이하잖아. 희귀성이 있으니까.
그렇지. 하나로 관통되죠?
맞아.
특이하니까.
특이하니까. 잘하면 엄청 성공하는 거고, 못해도 어디 가서 30초 정도는 관심을 받을 수가 있다.
잘하면 그런 거.
가볍게 자기 소개를 한단 말이야.
음.
그래서 캐나다에서 2년 유학했습니다. 오.
어.
미국에서 5년. 오.
어.
영국에서 3년. 오.
어.
<laughs> 내가 유학 간 데는 요르단 뿐인데 요르단에서 2년이요.
<laughs> 어.
그러면 오!
희소성이다, 희귀하다 하는 사람이 적다는 얘기잖아요. 선택을 했다라는 자체만으로 찬스를 큰 것을 잡은 것이다.
원어민은 진짜 많죠. 네이티브는 3억 한 5천만 명으로 추정하고 있는.
3억 5천만 명 정도 되는 거죠. 나라는 한 22개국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 아랍어를 구사할 수 있는 사람이 도대체 몇 명이 될 것인가.
학교로 따지면은 외대가 있고 명지대, 조선대, 부산 단대.
네. 외국어대학교 서울 캠퍼스가 65년도에 개설이 됐고, 명지대학교가 그 다음으로 오래됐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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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76년도에 개설이 됐고, 외대는 또 캠퍼스가 하나 더 있죠. 글로벌 캠퍼스가 80년 개설, 부산외국어대학교가 82년, 조선대학교 85년, 단국대학교는 오래되진 않아.
82. 최근에 됐으니까.
예. 그러니까 전국 아랍어과 대동제라 그래가지고 다섯 학교가 모여서 뭐 축구도 하고 막 이랬었는데 볼 좀 찼거든요.
맞아, 맞아. <laughs>
역사들하고 뭐 정원 규모까지 계산해보니까 저희가 지금 총 아랍어를 학문으로서 접해 배출된 인원이 대략 한 10,000명 정도일 것이다.
전공자가 1만 명.
전공자가.
근데 1만 명에서 전공을 끝까지 살렸다는 한 1,000명 정도 되지, 10분의 1 정도 되지 않을까?
10분의 1. 정말 옛날에 공부하셨던, 입학하셨던 분들은 정말 안 하신 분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뭐 유학까지 다녀오시고 최근에 한 10, 20년 사이에 몰리지 않았을까.
9.11 테러 이후에 좀 더 붐이 있었으니까.
그 9.11 테러 이후의 이슈 때문에 입학을 한 그런 학전 1년도.
추석 때 TV를 보고 있었는데 비행기 한 대가 미국 그 타워를 딱 하는 걸 내가 라이브로 봤지.
그렇죠. 전 국민이 다 영화라고 생각을 했을 거야. 나중에 틈틈.
그래서 그때 이후로 아랍어가 좀 뜨지 않을까. 나는 그때 고3이었거든.
그렇죠. 고3 때.
2001년 때.
지금 입학하는 친구들이 01년생 이런데. <laughs> 아, 정말. 어떤 특별한 이슈가 아닌 이상은 아랍어를 전공으로 고려하지 않죠, 사실. 80년대 건설 붐, 중동 붐 이때나 말고서는 엄청나게 주목받는 학과도 아니고 전공 배출 인력도 10,000명 정도밖에 안 되고 거기서 실제로 아랍어를 열심히 공부한 사람은 잘한다 라고 하는 사람은 더 줄어들지 않을까.
한 1,000명이라고 치고 반으로 쪼개고 그럼 500 돼서 순수하게 우리나라에서 공부를 해서 우리나라에서 뭐 돈벌이 하는 아랍어로 먹고 산다. 한 100명 정도 되지 않을까? 아랍 다른 지역에서 태어나서 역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뭐 있을 수도 있는데
그 사람들도 굉장히 적죠. 아랍인인데 한국어를 공부하는 사람들 잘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하죠. 비정상회담에 나왔던 쌤이라든지 뭐 엄청나게 잘하시는 분들은 또 적어요.
별로 없죠.
한국어과가 또 적잖아요.
한국어가 별로 없죠.
대표적인 예로 이집트의 아인샴스 대학교, 그리고 요르단의 요르단 대학교의 한국어과가 개설되어 있는데 최근에 또 많은 뭐 관심이 생겨서 BTS가 정말 엄청난 일을 하고 있죠.
요르단 대학교. 그래서 뭐 한국 노래에도 관심을 많이 갖고 여러 가지 분야에서 이제 아랍어로 하면은 기회가 더 많다라는 게,
뭐 경영학과를 나왔다고 경영학을 가지고 지금 뭐 돈벌이를 하시는 분들 있겠지만 아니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기타 전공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봅니다. 근데 아랍어는 제가 그 평균치를 내봤을 때 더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돈벌이뿐만 아니더라도 아랍어만 하면은 이슈가 되는 건 맞아요. 인스타나 뭐 이런 데도 아랍어로 그냥 조금 말만 올려도 아랍 사람들이 반응이 되게 좋고.
아랍어만 해도 한다고만 해도 취업이 되던 시절이 있었고 그만치
그렇지. 들어가서 배웠지 이제 아랍어를.
거박이 아랍어 못했는데 군대 가서 아 이라크 구어체부터 배우게 됐다. 이라크 파병 갔다.
그렇지.
아랍어를 선택을 하면 그냥 선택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이쁨을 받는 거지.
나도 내가 그럴 줄 몰랐지.
그러니까 그 결론을 내리자면 너무 적다.
국방부에서 전화 왔다니까.
공부를 접했던 사람이 우선 적고 그중에 잘하는 사람은 더 적다.
우리나라에서는 뭐 하나만 잘 되면 다 달라붙잖아. 너무 경쟁이 치열하고 똑똑한 사람들 너무 많고 뭘 하나를 잘하기가 되게 어려워. 근데 아랍어는 잘하기가 되게, 물론 이것도 쉽진 않지만 한번 잘하면 다른 경쟁자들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어렵지만 그래도 빨리 탑으로 갈 수 있는 제일 빠른 게 아닌가.
다른 언어하고만 비교해봐도 그냥 시장 자체가 달라요. 영어는 못한 사람이 없고 요즘에 <laughs> 일본어 진짜 잘하는 사람 많잖아요. 중국어 조선족이 있잖아요. 모국어처럼 중국어, 한국어를 잘 구사하는 사람이 이미 존재하는 시장이라고 하면 아랍어는 아니야. 비교를 해보면은 여실히 드러나는 거예요. 아랍어가 너무나 기회가 좋다라는 걸.
조금 아랍어를 배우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중동에 건설할 때만 붐이 있었지, 지금은 이제 코로나도 있고 죽지 않았나? 배워야 되나 이런 고민할 수. 코로나 때문에 더 기회장이 더 열린 건 맞아요, 사실.
왜 그렇게 분석하시죠?
그 분석은 이제 저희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PD님한테 숙제를 던지는 그런 느낌이네요. <laughs> 코트라 뒤지더라고 얼마 전에. <laughs>
<laughs> 열심히 열심히 한다.
코트라 홈페이지 뒤지고 가이 스터디를 엄청 열심히 해주시고 계세요.
그 정도면 뭐 열심히 하지. 우리 때문에 더
그러면은 이제 아랍어를 하고 나면 어떤 곳에 많이 가게 되는가, 어떤 일을 하게 되는가 이런 얘기를 뭐 다음에 하면은 그게 사실 궁금하실 거예요.
좀 궁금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마살라마
안녕.
일랄리까.